싼타페 디엠 아이나비 R11 AIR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칠백 마하 마하링크 연동 일체형 장착. 알브이 통합 안테나는 카운텍의 국산 알브이 통합 안테나를 사용을 하였으며, 후방 카메라는 현대 지엔씨의 소니 씨씨디 투 후방 카메라를 사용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차량은 싼타페 디엠 차량입니다. 현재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이 전장 하이텍 마감재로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며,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칠백 마하 투 채널 블랙박스가 마하링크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은 기본적으로 오디오의 트립 화면을 터치를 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핸들 리모컨의 모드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전체 화면으로 오디오의 트립 화면이 표시가 되는 기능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디오의 기능은 멀티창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기능이 표시가 되고 전환이 되도록 오디오의 모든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마감재에 있는 집중키 버튼을 통해서도 오디오 트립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는 quick view 방식으로 화면의 전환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며, 현재 사용된 마감재는 전장 하이텍 마감재입니다. <clears throat> 마감재의 기능 버튼을 통해서 디엠비를 실행을 하거나 아이나비 맵을 실행을 하거나
열 번의 페달을 밟아보았는가?
오디오의 기능을 사용을 하고 조작을 할 수 있는 기능을 모두 함께 지원을 하고 있으며,
보았는가? 함께할 것이다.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은 피아이피 모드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멀티미디어의 기능을 드래그를 함으로써 동영상과 엠피쓰리로, 그리고 엠피쓰리에서 동영상, 그리고 디엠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바이젠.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은 기본적으로 아이나비의 에어맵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어 항공맵과 에어 쓰리디 맵을 선택적으로 전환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함께 지원하고 있으며, 아이나비의 음성인식 기능인 마하보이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기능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홈으로
홈으로.
통합검색,
다시 말씀해 주세요.
통합검색,
목적지를 말씀해 주세요.
성서산업단지역,
첫 번째, 두 번째 등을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첫 번째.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의 기능을 화면을 터치를 않더, 안, 하지 않더라도 음성인식 기능만으로도 내비게이션의 기능을 사용하고 조절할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아이나비 R11 AIR 제품에 적용이 되어 있는 음성인식 기능은 마하 보이스 기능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경로 취소!
경로 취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나비의 음성인식 기능은 내비게이션을 운전 중에 사용을 하시더라도 보다 쉽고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는 것, 기능으로서 디엠비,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디엠비.
내비게이션의 지도 메뉴와 내비게이션의 기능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밥 먹고 살기 힘들지?
기존에 나와있던 그 어떤 제품보다도 보다 쉽고 안전하게 제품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홈으로.
홈으로.
또한 아이나비 R11 AIR 제품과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칠백 마하 제품은 마하링크 연동 방식을 통한 내비게이션과 블랙박스의 연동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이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에프엑스디 칠백 마하 제품의 실시간 작동 상태를 확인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블랙박스의 환경 설정 기능이라든지 녹화가 되어 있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이나비에서 오후 열두 시를 안내드립니다.
때문에 최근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의 매립 문의나 제품 사용에 대한 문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가장 많이 선호되고 있는 매립 전용 제품이 현재로서는 아이나비 R11 AIR 제품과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칠백 마하 투 채널 블랙박스의 조합으로 이루어지는 일체형 매립입니다. 지금까지 싼타페 디엠 차량의 아이나비 R11 AIR 팔 인치 제품이 전장 하이텍 마감재를 통해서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칠백 마하 제품이 마하링크 연동이 되어 있고 작동하는 상태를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